못 들어오신 분 없죠? 출석 부를게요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량양 아니고 량양입니다. 노브랜드웨이퍼롤이라는 시청자분께서 어몽어스 편집 영상을 하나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, 아니, 내가 이미 편집을 다 할 거는 한 것 같은데 <laughs> 여기서 더 편집거리가 나올까 했는데, 안 그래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니까 이게 개연성 없이 그냥 이게 효과만 넣어서 막 편집을 할 거라고 하시길래 어떻게 나올까 기대를 하면서도 이게 해주겠다 하고 잠수 타신 분들이 한둘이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러고는 연락이 안 된 분들이 많아가지고, 그래서 솔직히 마음을 놓고는 있었는데 이게 진짜로 왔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야? <laughs> 아니 이게 <laughs> 그렇게 중요한 거였어? 약간 준비인가 준비?
못 들어오신 분 없죠?
기승전결에서 기?
출석 부를게요.
오, <laughs> 오, 뭐야 방금? 나보다 편집을 잘하시는데? <laughs> 그렇지. 아주 잘 땄지.
어? 어? <laughs> 어? 아니 제가 <laughs> 어몽어스 하면서 죽은 적이 별로 없거든요? 그걸 다 넣어놓으셨네? 아, 근데 편집 잘하셨다. 야, 뭐야 대체? <laughs> 아, 이렇게 몰표 났었지, 맞아. <laughs> 저거는 잘못 몰표가 났었지. 아, 이거 쓰라님 그 벤트 타는 건가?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명장면이었어. <laughs> 내가 도망가고 <laughs> 길 지나가시던 태영님이 죽고, 희생양. 덕분에 내가 본 거를 제대로 말해가지고 이길 수가 있었어. 숭고한 희생이었지. 응. 야, 뭐야, 끝났어? 왜 뭐지? <laughs> 잘 봤습니다. 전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. 여기. <laughs> 저, <laughs> 이게 그렇게, 이렇게 긴박한 장면, <laughs> 그랬지. <laughs> 아, 그리고 이것도 참 놀라워요. 내가 죽은 적이 몇 번 없는데 내가 죽은 거를 다 끌어모아가지고 거의 한 3, 4시간 분량에서 제가 죽은 걸 다 모아서 넣어놓으셨네요. <laughs> 이 내 이미지를 음해하려는 이런 <laughs> 수작이 아닌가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편집 잘하셨다. 노래도 되게 선정 잘하셨고 효과 같은 거 이런 것도 되게 심플하게 딱 깔끔하게 이거 만들면서 되게 <laughs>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를 이제 비밀글로 적으셔가지고 보여드리기는 좀 거시기하지만 당장 이것만 봐도 지금 <laughs> 다다다다다다다 잘린 거 봐 이거. 겨우 1분짜리인데 이거. <laughs> 이게 이제 2분이 채 안 되는 건데도 아, 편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네요. 오래 걸리셨을 것 같아. 그냥 딱 봐도 그냥. 근데 신기한 거는 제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갔네요. <laughs> 뭐지? <laughs> 아, 이것도 되게 좋아. 미션들이 다 이렇게 따다다다 해가지고 뭔가 하나의 진짜 애니메이션 같은. 아, 이제 보고 나니까 알겠네. 기승전결이 딱 완벽하네. 처음에 옷 입고 시작해서 여러 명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따고 따이고 하고 하고 딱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승리. 야, 깔끔했다. 아, 감사합니다. 저 이런 선물을 편집 영상을 받아본 거는 처음인가? 제가 인트로 아웃트로 영상을 타키님한테 받은 후로는 어우, 이건 처음이네요. 노브랜드 웨이퍼롤님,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제 방송을 옛날부터 되게 오래 보시던 분인데 아직까지 이제 봐주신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, 아유, 이런 선물까지 받을 줄은 몰랐네요. 제가 뭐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, 아유, 감사합니다. 진짜 영상 너무 잘 만드셨네. 제가 유튜브 올릴 게 없어가지고 술잡방을 한번 들어갔었는데 그 각을 못 잡았거든요. 그냥 <laughs> 너무 쉽더라고. 그래서 나갈 수 있긴 한... <laughs> 야, 너무 쉽잖아. 아, 뭐 새로 찍어야 되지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올릴 거를 하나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유바.